자, 이렇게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2024 K3 K4 리그 그 길었던 대장정의 마지막 이야기, 마지막 순간에 웃는 쪽은 포천시민축구단이었습니다.
승강전에 온 것 자체가 팀한테는 안 좋은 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선수들이 이 경기를 마무리를 잘해서 내년 시즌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즌 우리의 문제는 뭐였을까요?
최악의 시즌이었다고 말할 정도의 그런 결과를 저희가 마지막에까지 그렇게 하게 됐는데, 작년에 그렇게 힘들었었던 걸 알기 때문에 그 힘든 거를 다시 되돌이키지 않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좀 최대한의 진짜 가진 거에 노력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좀 큰 것 같아요.
더 준비해야 돼. 아직 우리가 준비가 부족한 거야. 결과가 이게 나온다고. 준비가 부족하면.
잘하자. 뭐 말 많이 하고 뭐 열심히 하고 막 뭐 그런 헛소리 말고 잘하자. 이기자 좀.
뭐 어느 팀이든 마찬가지지만 동계 훈련이란 게 이 팀의 한 시즌이 좌우하는 그런 훈련이기 때문에 여기 30명 선수, 뭐 코칭 스태프, 여기 지원 스태프까지 해갖고 다 같은 생각과 하나의 목표로 좀 그렇게 작년에 그렇게 힘들었었던 걸 알기 때문에 그 힘든 거를 다시 되돌이키지 않기 위해서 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좀 최대한의 진짜 가진 거에 노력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 좀 큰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고 힘듦 속에서 많이 배운 것도 있지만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그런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축구를 잘 못하지 않았나. 저부터 태근이 형, 다른 선수들 모두 축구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네.
돈 받고 하잖아 우리 다. 쪽팔려야 돼 진짜로. 잘하자. 뭐 말 많이 하고 뭐 열심히 하고 막 뭐 그런 헛소리 말고 잘하자. 이기자 좀.
제가 부주장감이 맞나, 전 좀 튀는 행동도 좀 가끔 하고 그런 선수인데 이런 감투를 쓰는 게 좀 맞나 <laughs> 싶어서 좀 책임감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잘할 수 있을까 싶었지만 또 태은이 형이 있어서 잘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포천시민축구단에 입단하게 된 골키퍼 최성겸이라고 합니다. 제 나이가 고참과 이제 어린 선수들 딱 중간 나이여서 아마 부주장을 시켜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남 앞에 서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고 그렇게 또 말도 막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뭐 걱정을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주장인 태은이 형이 너무 잘해주고 계셔가지고 그냥 뒤에서 잘 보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항상 선수 생활을 하다가 지도자가 되면은 어떨까 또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다가 코치 생활을 이렇게 밟아오면서 아, 이제 또 내가 감독이 되면 어떨까 그런 준비들을 항상 가슴속으로 또 머릿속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줄 수 있으면은 끌어들여놨다가 발로 가까운 거리를 짧은 패스를 빠르게 줘갖고 네가 빨리 거기 돌아선 다음에 연결할 생각을 하고 너무 이렇게 측면으로 너무 많이 빠지지 말라고. 그렇게
만약에 앞에 갈 거면은 용인이 보고 더 자신 있게 갈 수 있게 신명이랑.
볼! 아, 집중해야 돼!
어느 날은 너무 설레고 또 어느 날은 너무 또 걱정도 되고, 그렇지만 제가 또 꿈꿔왔던, 제가 준비해왔던 또 그런 감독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하루하루 매일매일 소중하게 <laughs> 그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올해 포천시민축구단에 합류하게 된 정현식 선수라고 합니다. 작년에는 이제 부상 때문에 동계훈련을 같이 못했는데 올해는 좋은 몸 상태를 감독님이나 코치님 배려하에 유지하고 있고 팀에 합류해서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부상 없이 올 시즌 준비를 착실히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강릉 시민축구단에서 온 올해 9번 받은 장한영입니다. 올해 감독님으로 오시게 된 준태쌤이랑은 제가 한 3년 전쯤에 수석 코치님으로 계셨거든요. 저 천안에 있을 때. 작년부터 이제 계속 좀 같이 하자고 하셔가지고 준태쌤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왔습니다.
천안에 있을 때 코치님으로 준태쌤이 계셨었거든요. 저도 준태쌤을 이제 천안 때 코치님으로 알고 지냈었는데 제 몸 상태를 걱정하셔가지고 그거 몸 상태 좀 체크하면서 좀 뭐 테스트식으로 좀 보고 제 몸 상태를 좀 보면서 그러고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에 있었던 기간보다 해외에 있었던 기간이 더 길었습니다, 지금까지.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본에서 3년 반 정도 했고요. 경남으로 들어와서 1년 있었다가 다시 태국으로 나가서 1년 하고 이제 그리고 다시 들어와서 천안에서 6개월 하고 이제 25년도에는 이제 부천에서 하게 됐습니다.
포천에 과거에 1년 정도 계셨죠?
아, 네네. 2022년도에 한 시즌 뛰었습니다. 충주에서 군복무를 하다가 이제 마쳤는데 마침 이제 구단에서랑 이제 그 새로 합류하시게 된 감독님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되게 영광스럽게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2023년도에 제가 수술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무적 신분이 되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좀 하다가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군복무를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한 6월 달쯤에 이제 군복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작년에 수술을 하게 되면서 좀 1년을 좀 쉬었어요. 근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포천 구단에서 저를 또 일단 한번 얘기를 하게 됐고, 근데 재작년에 화성에 있다가 여름에 임대로 포천에 한번 왔었어가지고 그때 좀 감사하게 인연이 이렇게 됐던 거죠.
여름에 불러주신 이유는 이제 팀이 어려울 때 좀 활용을 하려고 팀에 들어온 건데, 몸이 좋을 때, 팀이 성적이 좋을 때 좀 안타까운 부상이 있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재활 과정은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 선수들이 경기 뛰고 있는데 병원에서 이제 재활 훈련을 하고 있었는데 성적이 많이 안 나오니까 뭔가 좀 저 때문에 그런 건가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일단 몸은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동계 기간에 좀 몸을 최대한 많이 올려서 시즌을 잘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북현대에서 이제 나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포천시민축구단과 이렇게 잘 돼가지고 좋은 기회 얻어가지고 입단하게 됐어요.
포천시민축구단도 저도 되게 좋은 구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주어진 위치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자는 항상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저는 팀에 꼭 필요로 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팀이 어려울 때나 잘 될 때나 항상 생각이 나는 선수로 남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시즌이 끝나고 선수단 전체가 이제 휴가를 나간 상태였는데, 이제 구단 미팅을 통해서 어떻게 팀을 정비할지 소통을 나누고 하고자 하는 방향을 미팅을 통해서 들었을 때, 이제 구단이 지향하는 거는 이 팀을 빨리 재정비해서 다른 분위기로 쇄신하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뭐 전체적으로 성적이 안 좋았을 뿐이지 이 구단 내에서 팀을 운영하고자 하는 방향은 제가 생각하고 있던 방향과 너무나 같아서 좀 팀을 재정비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는 좀 확신이 들었습니다.
소통도 그만큼 잘 되고 원래 선수들이랑 코칭 스태프분들이랑은 좀 보이지 않는 벽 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 여기 와서는 확실히 그런 벽이 다른 팀들과는 다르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젊은 감독님이시다 보니까 그 소통하는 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도 되게 원활했던 것 같고 되게 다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런 선수단 파악이 가장 급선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준비해야 될 거는 이 선수들을 잘 구성을 해서 2024 시즌에 좀 잘 안 됐던 부분, 좀 개선해야 될 부분을 파악하는 게 좀 급선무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
저기까지 나가면 몇 미터 지금 100 있어야 되는 거야.
저는 지금 선수들하고도 어느 정도 공유를 한 상태인데요. K리그 1, 2를 만나도 항상 경기를 주도하자. 그 말은 상대가 공을 오래 갖고 있지 못하도록 강한 압박을 할 것이고, 용감하게 주도 있게, 그다음에 좀 빠르게 하자고 하는 게 저희 좀 올 시즌 저희 축구단의 목표입니다.
자신감 있게 저희가 좀 주도하고 공격하고 싶을 때 공격하고 또 수비할 때는 빠르게 강하게 압박해서 빠르게 공을 탈취해서 저희가 또 공격을 하고 강한 압박을 좀 추구하시는 것 같아요.
공격적이세요. 완전 수비도 공격적으로 하시고 공격도 공격적으로 엄청. 그래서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잘 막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빌드업 부분에도 조금 강조하시는 게 조금 있어서 막는 것과 빌드업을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축구 자체에 대한 고민의 흔적이나 감독님이 가지고 계신 철학이 좀 명확하신 것 같아서 선수들이 좀 이해하기가 수월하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5 시즌은 제가 뭐 축구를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몇 년이 안 남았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잊지 못할 그런 시즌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승했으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그게 안 된다면 정말 우리가 마지막 라운드까지 정말 그 우승팀과 경쟁할 수 있는 시즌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뛰는 것 자체가 좀 감사한데 그래서 부상 없이 잘 일단은 개인적으로 잘 계속 꾸준히 경기를 많이 뛰는 게 제 목표고요. 팀적으로는 우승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준태쌤도 그렇고 쌤들 다 그렇고 저희 동료들을 보면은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가지고 올해 되게 재밌게 지금 하던 대로만 조금 서로 믿고 하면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승까지도 한번 노리고 싶습니다. 네.
작년에 포천시민축구단이 좀 힘들었던 좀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올 시즌은 그래도 그리고 상위권에서 좀 놀고 싶고 올 시즌 끝났을 때 아, 정말 행복한 축구를 했구나, 재밌는 축구를 했구나 라고 좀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지난 시즌과는 그래도 좀 많이 달라졌구나. 축구가 정말 즐겁고 감동을 주네, 이런 소리를 좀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포천 시민들로 하여금 축구장에 와서 좀 즐거움도 느끼고 그런 좀 얘기를 많이 듣고 싶습니다. <laughs> 2025 시즌은 더 큰 도전과 목표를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가겠습니다. 저희 구단, 코칭 스태프, 선수단이 하나로 좀 응집력 있게 똘똘 뭉쳐서 저희가 좋은 축구를 하고 포천 시민분들이 운동장에 찾아오시면 즐거움과 감동을 줄 수 있는 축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었는데 힘든 값 했다? 순위적으로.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지금 동계 기간 동안 선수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운동장에 오셔서 정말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선수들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서 되게 열심히 동계훈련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운동장에서 좀 기쁜 마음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홈경기장에서 즐거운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포천에서 좋은 기억 많이 공유할 수 있도록 선수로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쉬웠던 해가 있고 기억에 많이 남는 해가 있잖아요. 아쉬운 해로는 기억하고 싶지 않고 좀 오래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됐으면 좋겠어요.
홈 경기에서 팬들이 정말 즐길 수 있도록, 정말 여기 와서는 아, 모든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구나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저 개인적으로도 정말 준비 열심히 할 테니까 오셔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거 저 개인적으로 너무 잘 알고 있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올해도 더욱더 큰 힘을 저희에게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저희도 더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응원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